안녕, 저는 토토예요.
옆으로 서주세요. 미, 그리고 미미도 있어요. 오늘은
오늘은 제가 아까 전에 딱지치기를 두 판 이기고 제가 두 판 이겼어요.
연습을 했는데요. 그래서요. 네, 저 하나도 못 이겼어요.
네. 어제는 이겼잖아요.
네, 많이 이겼고.
저, 저랑 미미도 왕딱지 딸 수 있어요.
맞아요. 연습을 많이 했으니까요.
네. 자.
먼저 옆으로 가주세요.
왜냐하면 제가 왜 왕딱지를 땄냐면 구독과 좋아요가 열, 열 명이 넘었습니다.
<laughs> 많아서.
안 보여요. 딱지 하죠. 자, 자, 저는 이거.
옆으로 가세요.
네, 요거, 이런, 게, 이거. 어, 다섯 개.
어, 나 세 개인데.
어? 근데, 여기. 자, 내세요. 저 사람 줍니다.
노란색, 노란색 하면 잘 어울리는.
어, 어.
좀 그러네요.
안 돼. 아, 네, 다, 자, 일 분도 걸리지 않고 저거 다 왔습니다. 네, 이렇게 미미처럼 그렇게 해도 되고.
이 봐봐요. 이렇게요. 봐봐요. 한 사이에 놓아, 놔서 뒤집혀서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어!
아, 아 괜찮아.
어!
딸 수 있는데요.
나는 빵띠.
봐봐요. 이거를 이렇게, 이거 왕딱지예요. 여기에 왕딱지였어요. 이거 왕딱지죠?
네.
여기서 제일 큰 거예요. 이거보다 크고, 이거보다 크고, 이거보다 크고, 이거보다 크고, 이거, 이거, 이거. 더 크다?
제일
그래서 이거를 쭉쭉쭉 하는데, 이래서
쭉쭉쭉 발라. 전 갑니다.
이걸 한번 해보는 거예요.
네, 이렇게.
많이 연습을 해야지.
미미씨, 이거 좀 주세요. 저거 좀.
어, 이거 저 거네요.
네.
어, 저는 몇 개죠?
계속 하자요. 아이, 형, 이거 주지 말고 제가 이거 이제 계속 하세요.
네, 먼저 전 이걸 냅니다.
네. 냅니다. 뒷면.
냅니다에서 이게 끝이 아니죠.
네, 맞아요. 오, 네, 맞아요.
이 작은 걸로 이걸 땄습니다. 우와, 저 이거 가질게요.
네. 수고합니다. 내세요. 조그만 거요.
조그만 거야? 제일 조그만 게, 제일 약한 게 뭐예요?
네. 요, 네.
이거요?
네, 땄습니다.
네, 땄습니다. 축하하세요.
네, 다른 거 내세요.
네.
왕딱지들은 맨 마지막에 내고요.
아, 왜요? 이거는 잘 될 수 있어요. 아까도 제가 이 자, 어, 이 작은 걸로 했잖아요.
네, 맞아요.
그냥, 아, 그냥 이렇게 했어요.
<laughs> 아, 잠깐만요. 한번 뒤에.
아, 이게 아니라 이렇게 해서요.
네.
어, 잘 될 수 있었는데요. 이제 저 엄청 약한 거 한번 해볼게요.
네.
이겨요? 이게 약한 거예요?
네.
뭐가 약한 거예요? 이거요? 저도 모르지만 약한 걸 쓰겠습니다.
네. 아, 네.
왕딱지를 쓸 수도 있잖아요.
네, 맞아요.
아, 거꾸로 했네요.
이렇게.
잘할 수 일어서서 하면 좀 될 것 같아요.
저는 일어서지 못해요. 네, 딸 뻔했습니다.
네, 이렇게 다 따, 이렇게 됐어요. 다시 한번 해보세요. 기회가 있습니다. 여러분, 진짜 이게 너무 신기하지 않죠?
아, 아깝네요.
안 따고 그냥 이거 주세요.
네, 내세요. 한 개, 몇 개 남았어요?
어, 두 개요.
네, 한 개 내세요. 네, 앞면이에요.
어, 한 개 나왔습니다. 앞면인데 앞면은 잘 안 돼요. 앞면은 잘 되는 게 진짜 이건데
네, 맞아요.
진짜 못하게 막아주는 애가
네, 앞면이.
더 나쁜 짓을 하는 거예요.
네. 언제 제가 제일 약한 걸로 했는데. 자.
아, 뒤로 해요. 저 뒤로. 진짜 될 수 있을까요? 여러분 기대됩니다. 와, 이 얼굴 좀 봐. 어, 따, 땄어요?
오! 아니요.
아, 딸 뻔했는데.
아.
진짜 기회 남았는데요. 음, 아홉 개나 기회 남았어요. 아홉 개나.
와!
와, 땄습니다.
땄습니다.
와, 축하합니다.
와, 미니씨 한 개밖에 안 남았어요. <laughs> 네, 네, 내세요.
괜찮아요. 이거 행운이 생긴다 했어요.
네.
아, 낼게요.
아, 내세요.
뒤로 하면 안 될까요?
아니, 앞면이 좋아요.
네.
아까 전에 뒷면을. 앞면을 딴, 제가 아까 전에 앞면을 따잖아요.
네.
미미씨도, 미니씨도 따주세요. 미미, 니니씨의 정, 미미씨, 미니씨의 이겨라. 프린이 이기나? 미니가 이긴다?
자, 네, 제가
진짜 기대되는데.
네, 땄습니다.
우와, 땄습니다. 두 개 있습니다.
네, 뒷면 해주세요.
네, 뒷면 해주시고요.
네. 자, 요걸로 네.
하면 안 따지네요.
라, 어? 아니, 그래서 하지 마요.
아, 왜요?
하지 마요. 하지 마요.
아, 당신도 하지 마요. 그럼. 아, 왜요?
아니, 아예 그냥 다 하세요.
네, 다 하면 좋잖아요.
네. 네, 못하죠.
아, 땄습니다.
따스.
아까부터 똑같이 나왔습니다.
음. 네, 따, 내세요. 네.
왜 이렇게 했다가 넣고, 이렇게 했다가 넣고.
오, 안 나. 어, <laughs> 미미 발에 닿았어요. 네.
진짜 날지도 몰라요. 기대됩니다.
땄습니다!
축하합니다!
오늘의 우승, 뿌링!
왜 미니는 못할까요?
어제 이겼잖아요. 네.
그런데 연습할 때도 두 번 이겼거든요.
네.
저 양보를 했거든요.
네.
이겼어. 난 필요해. 이겼어. 난 필요해. 이겼어. 난 필요해. 뭡니까?
네, 오늘은 여기까지로 하, 아니, 아.
안녕. 오늘은 여기까지. 안녕. 구독과 좋아요.
안녕! 안.